자, 안녕하십니까. 일월 구일날 기법 전수하게 될, 어, 기법 중에서 몇 가지만 좀 설명드리고자 하는데, 이번 시간에는 자, 삼등분선은 너무 뭐 쉬우니까 별거 없어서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하고, 삼등분선도 하나만 할까요? 기법 전 삼성 에스디에스. 이게 이제 삼등분선 매매기법상으로 관심 종목의 예, 일 순위가 되는 부분인데, 이거죠, 이거. 여기 지난 금요일 여기서 일 차 매수가 딱 걸리는 자리, 여기. 여기 보이죠? 그죠? 만난 여기가. 어? 삼등분선, 예, 요게 이제 매수 급수가 되는 거죠. 이 종목을 선정하는 기준이 있어요. 자, 명확하게 있습니다. 무조건 돌파 양보를 무조건 하는 게 아니고, 예, 요거를 선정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리고, 어, 삼등분선을 이렇게 사도 되는 부분이고, 여기서 우리 그 우량주 눌림목, 얘는 우량주니까 우량주 매매 기법으로도 여기서 매수가 가능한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요거는 뭐 종목 선정하는 거 이런 것도 다 전수가 나가는 부분이고, 이거는 그냥 돌파 양봉만 잘 찾으면 되니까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급등주, 어, 매매기법상에서, 급등주 매매기법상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이겁니다. 음, 급등주 눌림목, 어, 이거 우량주, 급등주 다 있는데 급등주 눌림목에 대해서 조금 이번 시간에 할게요. 뭐 대박주 잡는 거는 지난번에 뭐 몇 번 얘기해드렸던 부분이고, 급등주 눌림목은 예를 들어서, 음, 최근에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좀 날라다녔죠, 그죠? 한번, 한번 볼까요? 비덴트가 좀 유명했으니까 비덴트 한번 볼까요? 비덴트가 급등하고 나서 눌러줄 때 여기 매수하는 자리를 잡을 때 명확하게 있습니다. 매도가도, 어, 일반인들은 생각 못할 정도로 매도가 잡는 법도 있고. 자, 요거는 자, 기준이, 음, 이게 이제 갭이 있어가지고 조금 찝찝하던데, 원래 이 갭 다 메꾸면 무조건 매수죠, 그죠? 어, 상식적으로 매수하는 라인이 여기에, 여기 황금 라인 따지면, 음, 이 라인, 그러니까 이만 원 근처가 되겠, 여기가 매수급수예요, 매수급수. 요거는 기법 전수하면 다 배울 수 있어요. 왜 그런지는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매도는 단타로 여기 이만 육천 원 정도. 그러면 여기서 잡아서 이만 육천 원이면 이십오 퍼센트 나오죠. 하루 만에, 일 박 이 일 만에. 이거를 배우는 전수를 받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또 다른 거 에스씨아이 평가. 자, 에스씨아이 평가는 매수한 자리가 여기 일 차, 이 차, 이 차까지 잡히고 얘가 여기까지 나오는 거죠. 육천 원까지 매도. 육천 원에서 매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평단가 잡고 육천 원 매도면 이게 삼십 퍼센트가 나오죠. 불과 며칠 사이에. 이게 다 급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매도하는 기준이 다 있고, 이거는 전수반에서 전수 받으신 분들은 알아요. 왜 거기서 사야 되고 거기서 팔아야 되는지까지 다 알거든요. 자, 요거는 이 라인이, 이 황금 라인 매수급수 이거. 이게 매도가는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거고, 만, 아니, 천사백 원대. 그러면 대충 이 정도면은 한 뭐 십오 퍼센트 정도. 이게 다 급수 자리가 있는 겁니다.
요 라인을 잡는 기준을 제가, 어, 알려 전수에 포함시킨다는 얘기죠. 자, 여기 이제 차바이오텍. 지금은 뭐 진행형이니까 요번에는 우리가 이제 여기서 지난 금요일날, 음, 보합권 잡아가지고 완전 폭등 먹은 거고, 어, 여기에 여기. 얘는 여기 일 차 파동하고 눌림목일 때 잡을 때가 매수급서가 이거예요. 이 라인이 정확하게 잡혔죠. 그죠? 어? 정확하게 잡혔습니다. 그리고 이만 천 원 매도. 여기 정확하게 잡히는 거예요. 이거. 이 라인에 잡는 거예요. 이거는 전수 받으신 분만 한 십이 퍼센트 나오죠. 그죠? 단계. 이 급등주 매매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크리스탈. 크리스탈은 현재로서는, 어, 내가 매수할 자리는 여기에요. 어, 아직은, 어, 진행형이고 이만 천칠백 원 온다면 저는 잡습니다. 자, 여기는 여기가 딱 급소예요. 이게 이 저점 찍을 때. 왜 그런지 전수반만 알아요. 전수반 회원들만. 그러면 여기 잡아서 이만 삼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니까 잡혔다 그러면, 음, 여기가 매도가 되겠네. 아, 십오 퍼센트 이상이 나오게 되죠. 이게 급등주 눌림목 잡는 매매 기법입니다. 그래서, 어, 뭐 비트코인 이거 옴니텔? 옴니텔은 여기가 급소이고, 이건 전수 받으면 알아. 전수 받으면 무조건 납니다. 그죠? 그 다음날 이십 퍼센트가 올라왔죠. 그죠? 이십 퍼센트. 이렇게. 이 급, 요거, 요거 급수 잡는 거. 요게, 음, 전수님한테는 제가 진짜 전수 잘해드립니다. 깔끔하게. 예, 제이씨 시스템도 이것도 워낙 유명했던 종목이죠. 예, 여기가 급소예요. 요거, 요 라인. 딱 찍죠. 그죠? 이게. 그날 하루 만에 뭐 십오 퍼센트, 다음날까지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원래는 매도가 여기서 매도가 만 천 원 매도니까 이십 퍼센트 봐야 되는 게 맞는 거지. 기본. 단기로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가 왜 급소가 되는지는 전수 받으면 다 알게 됩니다. 매도가 잡는 것까지 달려든다 그랬죠. 그죠? 일 차, 이 차 하고 손절 딱 잡고 먹으면 뭐 이십, 삼십 퍼센트짜리. 전에 제가 우리 기술 타자, 우리 기술사 이게 오십 퍼센트짜리였었거든요. 음, 실전에서 리딩 했던 부분인데, 여기서 말고 이쪽에서, 여기서 구월달이죠. 구월달로 가면은 실전에서 진짜 해드렸던 부분이에요. 목표가 오십 퍼센트짜리에서 오십 퍼센트짜리. 그러니까 이천오백 원이 매도가였어요. 여기가. 목표치가 우리가 여기서 잡았던 부분, 요 라인, 여기 라인에서 하한가만 그 다음날. 그래서 여기가 급소라 그랬고, 우리가 여기서 이십 퍼센트 나왔을 때, 어, 매도를 했는데, 왜냐하면 오십 퍼센트까지 하기에는 좀 시간이 좀 걸릴 거라 생각해서 여기서 그냥 다 매도해서 이십 퍼센트만 보고, 근데 이거는 오십 퍼센트 보는 게 맞다 그랬습니다. 여기까지. 이게 좀 시간이 좀 걸렸죠? 이게 오십 퍼센트짜리 나오는 거 보이죠? 그죠? 이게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분할 매도로 반반씩 끊어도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어쨌든 이 급등주 매매 기법을 눌림목 잡는 거를 정확하게 기법 전수에 이번에 나갑니다. 그죠? 이것도 잡는다 그랬으면 매도 차트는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 일 차, 여기서 이 차, 그리고 여기서 급등 나오죠. 그죠? 매도가는 여기가 되겠네. 이천칠백오십. 그러면 평단가에서 이천칠백오십오니까 어, 단기로 한 십 퍼센트 이상 나오죠. 그죠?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제가 다, 음, 요번에 이제 날 잡고 제대로 해드린다 그랬죠? 이 상승장에 지금 대세 상승 계속 이어질 건데, 이 상승장에서 소외 안 받으시려면 이거, 이거 배우시면 돼요. 그러면 개인적으로 뭐 이, 삼 퍼센트 먹고 그런 장세 이제 아닙니다. 여기서는.
기본 두 자리는 봐야 됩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큰 장이 계속 오고 있는 부분이죠. 음, 한참 더 가야 됩니다. 이 시장에. 엇박자 타지 말고요. 딱 이 기법대로만 하면 이번 그 급등 장세에 소외 안 받습니다. 뭔지 아시죠? 지수 눌리면은, 지수 흔들리면은 우리 바닥 잡는 대박 기법 다 있어요. 다 있습니다. 그죠? 양방으로 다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정말 좋은 게, 그리고 이번에 하고 나면 일 년에 제가 세 번, 네 번, 많이 하면 네 번이고 일주일에 한, 일 년에 한 세 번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 좋은 장세에서 수익 많이 나시려면 빨리 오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차바이오텍 같은 것도 충분히 다 잡아낼 수 있어요. 그죠? 차바이오텍. 네, 이거 나온 거 보이죠? 그죠? 아직도 이제 보유 중에 있는데 일부는 차익하고 차바이오텍. 차바이오텍은 이 황금라인 정확히 찍은 거 보이죠? 여기서 잡은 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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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 말인지 아시겠죠? 분할 매도에서 아직도 들고 있다라는 거. 이 종가상으로 이십삼 퍼센트 수익입니다. 자, 이런 것들. 바닥 잡는 건 뭐 전에 많이 설명드렸으니까 뭐 더 이상 얘기할 필요는 없고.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오셔가지고 다음 주부터 제가 저녁에 들어가기 때문에 음, 온라인에서 바로 질문까지 하시, 다 받아들이면서 하기 때문에 빨리 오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